우리는 끊임없이 성공의 불, 성취의 불, 인정의 불을 내 힘으로 붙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머뭇거리는 제단에는 불이 붙지 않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이 가득한 제단이 되어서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할 때 그 제단 위에 하늘의 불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. 머뭇거리는 제단에는 불이 붙지 않습니다. 그러나 물이 가득한 제단 위에 하늘의 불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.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주님 앞에 고백할 때 우리의 물이 가득한 그 제단 위에 하늘에서 부어지는 그 성령의 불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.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이 물이 가득한 제단이 될 때 하나님께서 다시금 우리의 인생 가운데 불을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.